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은 고민을 지금 의미가 없는 곳에다가 투자를 하신 거죠. 물놀이라도 한번 가려고 했는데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희망의 그 끈을 놓지 않고 저도 한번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점주님하고 한번 만나보고 어떻게 숙제를 풀어나갈 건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시죠.
네.
그래서
근데 상담을 여러 번 받아보시고 창업을 하신 게 아닌가요?
네, 따로 빠진 않았어요.
닥터가 가동을 안 하고 있는데
네, 안 하고 있어요.
네, 그 저게 가오픈했을 때 됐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돼가지고 나
어, 고장난 거.
이건 뭐예요?
떡볶이 국물에다가 볶음밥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떡볶이가 2,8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예.
식겠습니다.
네.
칸막이가 낮은 칸막이가 있잖아요.
네.
그거는 마음에 드셔서 여기를 인수하신 거예요? 낮은 칸막이를 선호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음. 거기에 조명을 넣어주거나 그런 곳이 아닙니다.
LED 들어가 있어요, 다. 불이 꺼져 있는데.
아, 지금 들어가 있나요?
예. 그래서 살아있는지 그거 보고 <laughs> 내려왔잖아. 있는지.
사장님, 여기 조명이랑 이런 거 다 죽은 거예요?
예.
끄신 거예요, 일부러?
어, 안 켰습니다.
안 켜신 거예요? 한번 켜보시겠어요?
네.
아, 살짝 들어오네요.
은연하 약하네.
음. 일부러 조명 끄신 거예요? 전기세 때문에?
그것도 있고 사실 손님들이 앉는 좌석은 딱 정해졌기 때문에 굳이 다 키, 그리고 이, 이 카운터도 굳이 안 켜도 돼요.
네.
손님들이 여기 계산할 때만 키고
지금 오픈한 지 며칠 되셨죠?
지금 저번 주 수요일 날
제일 많
대표님 보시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좋네요.
<laughs> 진실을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하루에 일매출 10만 원 정도 나오고 계신 거죠. 오픈한 지는 3일 되셨고 4일.
어제 어제까지도 한 20만 원 나오고
이전하는 방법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지금 일단 생각 드시는 방법 있으세요? 1번 안 2번 안 여기서 최대한 한번 더 해보시든지 지금 어쨌든 오픈하신 거니까 제가 최소한의 비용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거나 시설적인 문제점 있는 걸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실비로 이제 만족하시면은 저희도 어쨌든 새로운 도전이잖아요.
네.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도전하신 거고 이런 도전 저도 처음입니다. 인테리어도 지금 아무것도 안 옛날 구 예전 오래된 인테리어를 그대로 저희는 새로 들어온 인테리어고 또 이제 이겨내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는 거죠.
네.
어쨌든 지금 사장님이 열정이 많이 보이세요. 제가 보면 알거든요. 매장만 돌아봐도 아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계시구나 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어떻게 그 열정을 풀어낼지 그걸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00% 전달만 되면 그 영업적으로 손님들한테 그게 와닿을 수만 있다면 어떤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있는 음식 노하우나 이런 거는 그냥 무상으로 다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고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 저도 그렇고 오늘 와보니까 내가 아까 솔직히 가슴이 짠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자고요.
네.
1번을 일단은 제가 무, 미비된 점을 한번 체크해드리고 그렇게
1660, 네, 이게 슈퍼가 지금 12대 있습니다.
1660이 이렇게 되고 그래서 뭐 기존의 모니터를 빼고 추가 금액 저희 그거는 업자 가격으로 제가 알선해 드릴 수는 있어요.
아, 네.
제 생각에 굳이 여기다가 놔둘 필요는 없거든요. 이 창고 안에 놔든지 이 선반 아래쪽에 이런 데다가 그리고 불은 엔간하면 다 켜놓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지금 훨씬 나아요.
그쵸.
불 끌 필요 없고.
네, 알겠습니다.
얘를 빼가지고 한 대만 더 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네 대까지 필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세 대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많으면 좋거든요.
네, 네,
두 대를 더 줄 수 있냐 물어보고 중고도 괜찮다.
네, 네,
두 대를 더 달라 해서 줄 수 있으면 하고 그거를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고민해서 저 자문을 물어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되는 부분은 저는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제일 좋은 건요.
네,
여기에서 대표님 말씀대로 해가지고 매출이 올라서 2호점을 제로백으로
네. 전 지금 그 생각을 끝나고 있어요.
두 번째 매장을 만약에 하시게 된다고 하면 이게 이제 자리를 잡아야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거보다 훨씬 좋은 몇 배 더 나오는 매장 자리로 세팅해 드릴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조건에서 시작하면 아예 출발선이 달라요.
네, 네, 네,
저희는 만약 이 자리가 나왔으면 안 들어와요.
어.
이런 자리는 빨리 빨렸습니다. 이제 선, 선별을 해야죠. 그러니까 유저들이 좀 있는 가동률이 있는데 들어가서 1등 하는 그게 이제 기본 우리 포지션이에요. 아, 또 가정을 이제 꾸려야 되는데 죽기 살기죠. 이 혼자 먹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열정이죠. 그러니까 본인의 그게 올라가요. 레벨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고생을 한 만큼.
네,
그래서 한번 해보시자고요. 요거 숙제 내 드리는 것만 하시고 저한테 계속 카톡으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네.
저는 가고.